여기 좀 둘러서 이렇게 보고 계세요.
오늘 치크라고.
자, GBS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이 동작구의 살기 좋은 아파트, 사당동 대림아파트 도시농군 프로젝트가 펼쳐진 그 현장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 또 특별한 행사가 벌어졌습니다. 기존의 텃밭을 다시 갈고 그 위에다가 김장 채소를 심었습니다. 모종입니다. 모종을 낸 날입니다. 자, 이 사당동 대림아파트에는 이 도시농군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이 아파트의 문화가 바뀌어가는 엄청난 변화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녀회를 이끌고 계시는 우리 김양희 회장님을 만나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렇게 뭐 소녀같이 꾸미셨는데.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6학년 5반이요.
<laughs> 아, 6학년 5반. 그럼 뭐 아직 청춘이시네. 자, 이렇게 도시농군 양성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보니까 아파트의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우리 회장님은 어떤 변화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네. 네. 글쎄요. 이게 저희는 항상 특히 이제 우리 대림 아파트가 좀 오래됐어요.
예, 예,
그랬는데 이제 그 시에서 우리 총무님이랑 같이 이제 섭외를 잘 해가지고 또 이게 좋은 이 아파트 내에서도 우리가 먹거리 정말 유기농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거를 혜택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우리 다 부녀회에서 전부 이제 회원들끼리 다 동업해가지고 잘 주민들도 다 이렇게 같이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잘 일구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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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어허, 어허. 근데 궁금한 게요.
네.
지난번에도 와서 그걸 확인했는데 텃밭을 분양받지 않은 일반 주민들은 구경만 해야 되는 건가요?
네네.
어떤 건가요?
아니죠.
<laughs>
일단 저희 거를 본보기를 보시고 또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의 저기 효과나 또 어느 거제 본보기를 보여드리면은 또 우리 구에서나 저기 시에서도 후원을 좀 해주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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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네네.
그럼 그런 기대가 있으신 거네요?
그러면요.
아하, 그러면 이 도시농군 프로젝트가 더 확산이 돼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느끼고 계시는 거죠?
네.
<laughs> 아, 그리고 회장님 궁금한 게 이 부녀회에서는 멘토링이라는 거, 웨딩 멘토링이라는 그런 프로그램도 운영을 해요.
그럼요. 네. 네.
예, 그건 어떤 겁니까?
네.
<laughs>
그거는 이제 우리 총무님이 아주 적극적으로 더군다나 요새는 남녀노소들이 전부 다 원하고 있는데 그 나이 드는 처녀 총각들이 너무 많아요, 주위에.
예. 아, 예. 아, 시집장가 못 가는.
네네, 그러죠.
아하.
그래서 싱글주의의 어떤 그런 거를 떠나서 자녀들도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많이 낳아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하니까 우리 총무님 한번 말씀 좀 들어보세요.
예. 아, 그래요?
네.
자, 총무님을 잠시 만나고요.
네, 네.
회장님.
아, 이렇게 이 도시농군 양성 프로젝트가 진행된 결과 상당히 아파트 주민들이 좋아한다는 얘기를 듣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회장님이 이 주민들한테 듣는 여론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뭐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화가 되고 어떤 것이 좋다 이런 거 하나를 진술해 준다면 어떤 말씀을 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이걸 해가지고 아니, 첫째는 우리 저기 밥상에 좋은 먹거리가 되잖아요.
예. 예.
일단 유기농으로, 친환경으로, 그죠?
아하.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를 본보기로 되다 보니까 우리 주부 아파트에 저기 뭐야 단지에 있는 우리 주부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거 너무 잘 됐다고.
아하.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더 우리가 좀 더 노력해가지고 또 배추도 심고 무도 심어서 김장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예. 아, 그래요?
네네.
아, 우리 회장님 역시 뭐 대단하시네요. 자, 이렇게 우리 회장님을 만나봤고요.
네.
아, 여기 뭐 주민 여러분들이 나오셨어요, 현장에. 우리 아파트 관리소장님도 계시고, <laughs> 아, 우리 어르신들까지 이렇게 나오셨는데, 어르신, 이렇게 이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런 작물을 기르는 걸 보시고 어떤 느낌이 있으셨어요?
네. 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거리가 생겼다는 게 아주 기분 좋고 아주 그냥 아침에 저녁으로 꼭 와서 길래 뒤다보고 그런다고 너무 좋아가지고.
어허. 예.
그리고 젊은 기분이고 아주 좋습니다.
일거리가 생기셨어요?
네, 아주 네, 이거 보는 일거리.
아, 보는 게 일거리입니까?
잘한 예.
아니면은 또 관리도 해줘야 되잖아요.
아, 그러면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얼마나 잘했나 보고 아주 매일 하루에 두 번씩 와서 이거 보고 아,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허. 예. 아하. 그래요?
젊어지는 것 같아요. 젊어지는 것 같아요.
아하. 뭐 우리 선생님 표정에 다 들어있는데 <laughs> 이로 인해서 이웃 간에도 이렇게 소통이 되고 하는 게 있나요?
아, 그러면요 내 거는 얼마나 자랐다.
예.
또 내 건 이렇게 못 뜯어 먹었다. 좋다. 이렇게 서로 간에 그렇게 말벗이 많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우리 어르신은 여기다 뭘 심으셨어요?
저 배추 심었습니다.
아, 배추. 이게 어르신 겁니까?
네, 네.
오늘 모종을 심으신 거예요?
네, 네.
아, 그럼 이거 수확을 해서 김장을 또 담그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하게 되면 해야 되는데 이거 갖고 되겠습니까?
아하. 우리 어르신은 옛날에 농사를 접으셨나요?
아니에요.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기분이 더 좋죠.
아, 처음이세요?
내 본래 서울의 본태가 여기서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자랐어요.
아하.
그래서 뭐 처음이라고요.
아. 그 농사를 안 해보시고 여기서 처음 경험하신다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좋죠.
아, 손주들도 이렇게 데리고 오세요?
손주들 이제 그렇잖아도 우리 며느리가 얘기했더니 어머니 어떤 거냐 그래갖고 이제 내가 이제 보여주려고 그래요.
예.
이거 보라고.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뭐 어르신이 이렇게 직접 모종까지 심었는데 아주 모종을 제대로 잘 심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북도 덮고요.
네.
아, 아주 이 식재 간 거리도 아주 알맞게 잘 배치하신 것 같아요. 이게 또 너무 밀식이 되면 가까우면은 또 속간에 대한 불편함도 있는데 그걸 다 감안하시고 여유롭게 이렇게 모종까지 내셨습니다.
네.
자, 총무님.
네.
정말 이 사당동 대림아파트는 살기 좋은 아파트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그, 저기, 남녀노소 그냥 같이 모여서 들여다보고 이 얘기할 거리가 있으니까 너무 좋고.
예. 예.
그래서, 그, 하지 못하신 분들이 안타까우면서 좀 자기도 기회 달라고 할 때 참 안타까워요. 이걸 또 내년에도 예산을 좀 늘려가지고 더 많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어요.
어허. 아, 그래요?
네.
밖에 보니까 프랑카드가 걸렸어요.
네.
도시농군 뭐 행사의 날인가요? 그럼 오늘이 모종 심는 날이었습니까?
네, 네. 그 배추하고 무후, 이제 가을 김장거리를 오늘 다 심었는데 오늘 교육도 하고 이제 실제 심는 방법 이런 건 그 박사님이 오셔갖고 다 교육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심어도 보고 이렇게 교육을 이제 해서 그다음에 이제 모종을 타가서 이렇게 다 자기 텃밭에다가 <laughs> 심었어요.
예. 예. 어허. 예. 아. 그러면 총무님, 이게 이제 한 두 달 지나면 수확을 하는데 그러면 김장도 같이 모여서 담그실 수 있겠네요?
네. 아, 저도 그런 걸 바라고 있는데 글쎄 저는 이걸 이제 처음 해봤기 때문에 수확이 어느 정도 나올지도 모르고 근데 이제 다 나는 이웃 간에 그 이걸 나눠서 그 쌈 싸 먹고 뭐 이런 걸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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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자, 총무님, 지난번에 저희가 취재 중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네.
이 텃밭을 분양받지 않은 타동에 계신 분이 여기다가 씨를 심어가지고 약간의 좀 트러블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거는 잘 조정이 됐습니까?
네. 네네. 아, 예, 해결이 됐어요. 그 이제 미안하다고 하면서 그러면 다음 기회에 드린다고 했더니 아, 흔쾌히 아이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그분께 자기가 심어놓던 걸 다 갖고 와서 저기 다른 하단에다가 네, 심어놓고 그랬어요.
아하. 예. 어허. 아하. 아, 그래요? 아, 우리 총무님은 개인적으로 이 텃밭을 어디서 운영을 하시죠? 여기 있나요? 아니면 옥상에 있나요?
아, 저 여기가 있어요.
아, 여기 있습니까? 어떤 겁니까?
네네네. 저기 아직 안 심었어요.
그대로 있네. 고추가 있고요.
네네.
아하. 근데 아파트의 변화가 상당히 많아요.
네.
지난번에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웨딩 멘토링에서 한 쌍이 맺어진다는 말씀도 있었어요.
아, 네. 네네.
구체적으로 실행이 되는 겁니까?
그렇죠.
아, 그럼 결혼을 하는 거예요?
했어요. 네.
했어요, 결혼을?
근데 이제 그분들은 드러내기를 좀 꺼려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냥 네, 저기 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두 분이 지금 재미나게 살고 있어요.
어허. 야. 경사 중에 경사네요.
네네. 그래서 좀 그걸 저기 자기들을 이렇게 드러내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아하.
<laughs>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이 사당동 대림아파트는 정말 이 도시농군 프로젝트하고 이 웨딩 멘토링 때문에 아파트 문화가 확실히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어허.
지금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좀 처음은 조금 이제 어설프지만 이게 분위기상으로 이제 잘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모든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하니까 아, 진짜 제가 일할 맛이 나죠.
아하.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또 후배들한테 좀 물려주고 싶고 뭐 이런 이제 계획을 갖고 있어요.
아하. 아, 알겠습니다.
네네.
자, GBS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아, 여기 말입니다. 이 사당동 대림아파트 정말
근데
살기 좋은 아파트가 분명한데 이 도시농군 프로젝트가 펼쳐지면서 참 이루다 말할 수 없는 숱한 변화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인근에 계신 어르신들이 또 이렇게 나와 계시고, 아, 잠깐만요. 여기 어르신 잠깐만 말씀 좀 줄까요?
아이, 저 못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어르신은 여기에서 어떤 걸 심어 보셨어요?
<laughs> 안 심어봤어요.
그러면은 이 관리만 해보셨어요?
예, 심어볼게 모두 볼게 좋네요.
아, 그래요?
예, 보기가 참 좋네요.
우리 어르신은 옛날에 농사 접으셨어요?
농사만 짓지.
아, 농사는 접으셨고.
많이 지었어요.
아, 그래요?
지금도 짓고 있어요.
그러면은 농사의 프로신데 이렇게 텃밭에서 이 상자 텃밭에서 작물이 자라는 걸 보시면 어때요?
좋네요.
아, 보기 좋다.
예, 예, 보기 좋. 모두 처음 농사 짓는 양반들이라 우린 지금도 짓고 있거든요.
아하.
<laughs> 양평에서.
하하, 그래요? 아하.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뭐 상추라든지 잎채소 같은 거는 뜯어서 한번 들어보셨죠?
안 줘요. 자기네 먹으려고.
안 주세요? <laughs> 지난번에 분명히 나눠 드신다는 말씀.
고추는 따다가 노인장에서 부침개가 다 논아 먹었어요. 고추, 고추.
아, 고추
아,
<laughs>
가지고요?
따줬잖아.
응? 응.
오호.
따다가 논아 먹었어요.
아, 고추요?
예.
오호.
아, 고추 내가 따서 줘서 저기 해먹잖아.
예, 예.
<laughs>
노인장에서 부침개에서 다 먹었어요.
아, 그러면 여기 노인정에서 여기서 딴 야채 가지고 부침개도 해 드시고 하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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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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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맛이 어땠습니까?
맛있어요.
맛있어요?
농사진기라 맛있어요. <laughs>
<laughs> 아, 애정이 있으시군요. 아, 자, 이렇게 참 이 사당동 대림아파트 참 이 변화되는 모습이 정말 기대 이상으로 아주 재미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 자, 여기는 도시농군 백인양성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아파트의 문화가 바뀌고 또 생활의 패턴이 바뀌는 그러한 변화의 현장, 동작구를 대표하는 살기 좋은 아파트 대림아파트의 도시농군 텃밭이 펼쳐진 그 현장입니다. 자, 도시농업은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맞고 있습니다. 이러한 텃밭 하나를 가지고 주민들 간의 소통이 돼서 이웃이 사촌이 되는 진정한 소통을 끌어내는 그러한 변화의 주체로서 이 도시농업은 상당한 변화를 끌어내고 있다는 사실. 자, 이것이 도시농업의 진정한 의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당동 대림아파트의 도시농업 그 현장을 영상에 담으면서 탐방 취재를 마칩니다.